여러분, 이 땅에 여전히 하나님이 찾고 계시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누구냐면 예배를 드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소중하게 여기고 그들을 눈동자와 같이 찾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해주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지금도 찾고 계셔요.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는 자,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는 자를 소중하게 여기고 그들을 찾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께 정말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어떻게 하면 살아갈까? 이게 우리에게 고민이 되고 우리 일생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이 땅의 삶이 그렇게 녹록하지 않아요. 믿음으로 살려고 할 때 자꾸 발목을 잡는 게 참 많고, 우리가 주님을 향해서 믿음으로 탁 나갈 때에 시기 질투가 많고 방해거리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그것 말고라도 세상 돌아가는 걸 보면은 우리는 실망하고 그리고 또 좌절하게 만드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뭔 줄 아세요? 두 가지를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아니, 예수 믿는 사람들이 늘 생활 속에서 가져야 할 두 가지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오늘 시편 기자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주의 성소에 들어갈 때야 이 모든 것을 깨닫게 됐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게 있어요. 뭐냐면 성소에 들어가는 거예요. 성소에 들어가는 건 하나님을 만나는 것을 말하는데, 하나님을 만난다는 건 뭐예요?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주님을 만납니다. 주님을 만날 때에 하, 깨닫게 되고 하나님이 무엇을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원하는가, 하나님 무엇을 기쁘시게 여기는가, 하나님 만나는 거예요. 성소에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만나서 해답이 돼요? 없어요.
인간의 수단과 방법을 동원한다고 해서 거기서 해결이 돼요? 아니요. 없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는 게 뭔 줄 아세요? 너희들 세상을 세상의 눈으로 봐봐 보고 그리고 세상의 방법대로 살아봐라. 없어. 그런데 나를 만나봐라. 주님을 만날 때 거기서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여러분, 부모가 언제 기뻐하는 줄 아세요? 자식들이 부모님 찾아서 인사도 하고 또 이렇게 문안 인사도 하고 찾아올 때 부모가 얼마나 기뻐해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게 있어요. 이 거칠고 황량한 세상에서 믿음의 사람들이 세상을 바라보는 그런 눈이 아니라 오히려 고뇌가 있었고 힘들 때에 누구를 찾아갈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는가? 하나님. 하나님을 찾아갈 때 하나님 기쁘게 여기십니다. 우리는 종종 저 사람 법 없이도 살만한 사람인데 참 이렇게 힘들까? 저 사람처럼 선량한 사람인데 왜 이렇게 형통함이 없이 불통할까? 이게 시편 기자가 억울한 거예요. 세상을 가만히 보니까 이게 도대체가 왜 그럴까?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세상 돌아가는 꼴을 전 잘 모르지 않습니까? 카톡이 와요, 카톡이. 저는 인정합니다. 제가 한 십 분만 카톡 안 지우면 그냥 도배예요, 도배. 얼마나 많이 오는지. 그러다가 한번 봤는데 들어볼래요? 의정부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운동을 잘하고 이렇게 아주 이렇게 실력 있고 힘 있는 체육관장 출신인데 늙었어요. 나이가 들었어요. 근데 이분이 공원을 지나가다가 고등학생들, 남자들이만 아니라 여학생까지 끼어갖고 담배를 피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자기가 얘들아 그러지 마라. 아닌데 벌떼같이 놈들이 달려들어갖고 두드려 패갖고 죽었어요. 의정부시네요, 의정부. 이게 카톡에서 온 거예요. 이건 사실이에요. 팩트라 이 말이에요. 또 하나, 부산에서 있었던 일인데 사우나에서 이제 한증막에서 연세 드신 분이 아 그냥 흘러간 구, 노래를 구슬프게 이렇게 아주 불렀는데 옆에 있던 젊은 친구가 시끄럽다고 두드려 팼는데 오른쪽 눈이 실명이 된 거예요.
울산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늙은 아버지 어머님이 아파트에서 잘 사는데 아들놈이 와가지고는 이걸 좀 팔으려고 등기 서류를 내놓으라고 하니까 아버지 어머니가 안 내놓으니까 망, 이, 이, 야구 방망이를 얼마나 두드려 팼는지 아버지가 화병으로 반신, 반신불수가 되고 어머니가 요양병으로 실려가고 이 아들은 존속 상해로 칠 년간을 구속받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이래요. 그래갖고는 억울한 사연이 이렇게 줄줄이 이렇게 나오는데 끝에 가서 뭐라고 말했냐면, 또 생각납디다 저도. 테스형 세상이 왜 이래. 나훈아가 불렀던 그걸 밑에다가 이렇게 적어가지고 했는데, 아, 읽으니까 저도 공감이 가더라고. 여러분, 세상이 왜 이래요? 세상이 그런 거요. 세상이 그런 거예요, 사실은. 왜 그래요? 이 세상은 죄인들이 주관해요. 그렇기 때문에 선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 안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진리를 지키고 믿음으로 살고 신앙으로 살려고 하니까 고난이 있고 억울함이 있고 이게 눈에 보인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똑같은 세상의 눈으로 보니까 살맛이 안 난다고 하고 재미가 없다고 하고 에이 이놈의 세상 빨리 떠나버려야지 그런 생각이 든다 이 말입니다. 아니요. 오늘 시편 기자가 고백합니다. 내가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하, 이들의 종말이 무엇인가를 깨닫게 된 거예요. 십칠 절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아멘. 이스라엘 성막에 보면은 둘로 나눠져요. 성소가 있고 그 다음에 지성소가 있습니다. 지성소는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차례씩 하나님을 만나요. 백성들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와서 하나님을 독대하고 만납니다. 성소는 일반 성도들이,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납니다. 내 죄를 회개하고 제사를 드리고 내 모든 죄를 청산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거기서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서 예의를 갖춰서 절하는 게 예배다 그렇게 말합니다. 예배를 드릴 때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 사물을 정확하게 볼 줄 알고, 그리고 이 모든 만물의 주관자가 하나님이라는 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더 쉽게 말하면 내가 누구인가를 아는 거예요. 인간이 어떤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라 이 말입니다. 전도서를 보면은 이 해 아래에서, 해 아래라는 말은 하나님 없는 세상 그거래요. 전도서를 잘 읽으시면 해 아래에서 해 아래에서 나오는데 그건 하나님이 없는 세상이 이런 이렇게 흘러간다는 것을 잘 아시면 돼요. 전도서 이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전도서 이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사람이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수고와 마음에 애쓰는 것이 무슨 소득이 있으랴. 일평생에 근심하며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 그의 마음이 밤에도 쉬지 못하리니 이것도 헛되도다. 해 아래서 이 전도자가 볼 때에 사람들이 일생을 수고하고 애쓰는데 언제까지 하냐면 밤에도 수고해서 잠 못 자. 잠을 못 자. 낮에만 이러고 이제 편하게 좀 지내야겠는데 밤에도 쉬지를 못해요. 고민하고 염려하고 내일 어떻게 할까? 이거 할까 저거 할까? 고민한다. 그런데 이 전도자가 보니까 그 헛짓이라 이 말이요. 헛짓이라 이 말이요. 사람을 살게 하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지요. 열심히 살지만 하나님께 맡기고 믿음으로 딱 사는 사람은 맡기니까 뭐예요? 평안이에요. 전도자가 전도서 마무리를 하면서 뭐라고 한 줄 아세요? 일의 결국을 들었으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최고다. 이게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말해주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아멘. 여러분, 오늘 시편 기자가 어디에 들어갈 때 일의 결국을 깨닫냐면 성소에 들어갈 때 깨달아요. 예배를 드리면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맞아요. 뭐가 맞지요? 아, 하나님 없이 이렇게 떵떵거리고 잘 되는 사람들의 종말이 금방 온다는 걸, 한순간에 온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십팔 절, 오늘 본문 십팔 절, 십구 절, 이십 절을 보십시오. 보면은 이들이 한순간에 사라지고 말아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나이다. 주여, 사람이 깬 후에는 꿈을 무시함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는 그들의 형상을 멸시하시리이다. 아멘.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를 드리면서 깨달아, 아, 맞았어. 이것으로 영원히 사는 걸 알아요. 부귀영화 영원해요? 아니면 끝나요? 금방 끝나죠. 권력 영원해 아니면 끝나요? 끝나. 한번 여쭤볼게요. 인생이 허무해요? 허무하지 않아요? 아, 대답해봐요. 허무해요? 허무하지 않아요? 왜 허무해요? 이거 알면 오늘 설교 잘 들은 거예요. 왜 허무하죠? 모르죠. 그런데 답이 있어요. 부자도 허무할까요? 안 할까요? 허무해요. 권력 있는 사람 허무할까요? 허무하지 않을까요? 허무해요. 공부 잘하는 사람 허무할까요? 허무하지 않을까요? 허무해요. 다 허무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제가 이걸 발견하고는 와, 진짜 맞네. 지난주에 바빴잖아요, 저. 그런데 주일 설교를 이제 틈틈이 준비를 해야 할 거 아니에요. 어, 이거 하나만 우리 교인들이 알아도 난 되겠다. 왜 허무한 줄 아세요? 끝이 있기 때문에 허무해요. 끝이 있으니까 허무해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은 영원하죠. 이게, 이게, 이게 다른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떻게 영원해요? 하나님과 영원한 거예요. 영생의 영원한. 부귀영화 끝이 있지요. 다 끝이 있어요. 그래서 그들의 종말은 어디로 가는 거예요? 영원한 진노 가운데 가는 거죠. 왜 인생이 허무한가? 왜 그렇게 공부한 사람들이 자살하고 돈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쉽게 인생을 끊어버리고 권력자들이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지잖아요. 왜 그래요? 허무해. 허무해. 그런데 예수님 삶 달라요. 우리는 허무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죠? 우리 하나님이 영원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분 안에 사는 성도들은 영원합니다. 제가 이걸 야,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맞아. 나는 능력도 없고 돈도 많지 않고 머리도 안 좋고 건강도 안 좋고. 여러분, 사실 제가 목회하면서 보면요, 그렇게 건강한 사람도 팔십 넘어가면 별 수 없이 이렇게 노쇠하는 걸 봐요. 어쩔 수 없어요. 그런데 늙어도 진액이 풍족한 자가 누군 줄 아세요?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 누가 그렇게 하셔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난해도 부유한 것처럼 살잖아요. 몸이 아파도 건강한 사람처럼 살잖아요. 잘 보십시오. 누가 그렇게 살아요? 하나님 만난 사람. 그 사람들은 허무하지를 않습니다. 그래, 이렇게 살고 난 뒤에 내가 영광의 천국에서 하나님 만나지. 허무하지 않다니까. 맞아서. 내가 이렇게 살지만 나를 기다리고 계시는 주님이 계셔. 어느 날 내가 주님을 만나지. 허무하지를 않습니다. 병들어서 남들이 보면 언제 죽을지 몰라서 이렇게 끙끙대는데 그 가운데 하나님을 만납니다. 허무하지 않아요. 사는 게 너무 좋아요. 예수 믿는 게 너무 행복합니다. 제가 시편 칠십삼 편을 한두 번 읽은 것도 아니고 설교를 한두 번 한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다릅니다. 이야, 그렇구나. 예배를 드린다는 건 하나님을 만난다는 게 이렇게 큰 은혜와 복이구나. 여러분, 연세 드신 분들이 그렇게 자식들이 효자고 효부고 그러지만 훅 하고 들어오는 허무가 있지요. 언제예요? 인간 별것도 없어. 그것이 뚝 들어오는 순간 허무해요. 그런데 주님을 만납니다. 그 연세 드신 분들이 손, 두 손을 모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면은 허무가 사라져요. 허무가 사라져요. 사방팔방 보면 아이고 늙은 내 아내가 아프고 늙은 내 남편이 아프고 아이고 자식들도 멀리 있고 어떻게 할 수도 없는데 두 손 모아서 기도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면 순간적으로 사라집니다. 예수 믿는 게 이렇게 좋을 수가 있을까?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게 이렇게 좋을 수 있을까? 하나님 만나는 게 이렇게 좋을 수 있을까? 아무도 모르게 내가 죽어간다 할지라도 허무하지 않습니다. 왜 그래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 믿는 그 기쁨, 그 즐거움, 주님을 만나는 그 행복은 만난 사람만이 아는 거지요. 세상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언젠가 종말이 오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 인간은 허무를 가지고 살아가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은 다릅니다. 오늘 시편 기자가 내가 성소에 들어갈 때야 내가 이것을 깨달았다. 그들의 종말이 얼마나 한순간에 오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뭔 줄 아세요? 하나님 만나는 겁니다.
예배를 그렇게 기뻐하셔요. 예수님 성도들이 가정에서 자녀들과 함께 예배를 드릴 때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는지 몰라요. 성도들이 주일날 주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을 얼마나 기쁘게 여기시는지 모릅니다. 이번 경건 새벽 기도 때에 진짜 여러분에게 이게 좀 제가 이걸 잘 활용하면 좀 이렇게 초등학교 사 학년인데 그 유튜브로 엄마 아빠가 안 나오니까 예배를 유튜브로 드리는데 얼마나 정확하게 받아 적었는지 그냥 또록또록 했어요. 또록또록 하고는 끝에 가서도 나는 이렇게 살아요. 아, 그거까지 다짐하고 결단을 써놨더라니까. 이걸 보여주고 싶어요. 보여주고. 그런가 하면 고등학생이 이 앞자리에 앉아갖고는 막 일주일 내내 자기 담당 교육자한테 목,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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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사님 이번 주 너무 은혜를 받았다고. 도대체 뭐냐 그랬더니 아, 믿음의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깨닫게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똑같은 세상이잖아요. 그런데 확 달라져요. 언제 달라지죠? 하나님을 만날 때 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게 뭔 줄 아세요? 우리에게서 받는 게 없어요. 다 주시는 거죠. 그런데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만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또 하나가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 절인데 거기 보면 하나님께 가까이 내 함이 내게 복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성도의 복이 뭐예요? 영원하잖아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토록 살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시편 기자가 고백해요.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은 인간을 몰라요. 하나님만이 아시는 거죠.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은 이렇게 기가 막힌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의 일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인간으로는 영을, 하나님의 영을 알 수 없어요. 하나님의 영으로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볼 줄 아는 눈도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으로 말미암아 볼 줄 아는 거예요. 아, 이 세상 끝나면 하나님 나라가 도래한다는 걸 아는 것이라 말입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 허무하게 끝나는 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사는 것을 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고 오늘 시편 기자가 고백합니다. 하나님 뭘 기뻐하시는 줄 아세요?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자를 기뻐하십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할 때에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할 때에 하나님 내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사는 삶은 세 가지예요. 그게 뭐냐면 의의 삶이에요. 진실한 삶이고 거룩한 삶이에요. 여기 부정이 없는 거예요. 의, 불의가 없어요. 진실해요. 깨끗해요. 구별된 이 세 가지를 다 오늘 또 내가 더럽게 하, 내가 이랬네. 언제? 하나님과 가까이 할 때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 내 입술이 또 부정하네. 언제 깨닫게 돼요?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빛을 가까이 하면 내 더러운 게 자꾸 드러나니까 자꾸 씻고 또 씻고 또 깨끗해지고 더 노력한다 이 말이죠. 여러분, 바울 사도가 감옥에 갇히, 빌립보 감옥에, 빌립보 감옥에 이제 갇히죠. 그런데 그가 감옥에 있으면서도 뭐라고 고백하는 줄 아세요? 내가 많은 사람들에게 말하지만 그들이 듣지를 않아요. 그런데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고 말하면서 그 나라를 바라본다, 그렇게 고백해요. 빌립보 삼 장 십팔 절 이십 절인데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여러 번 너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 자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아멘. 여기 보면 그들의 신은 배라, 그 말은 뭐냐면 그들이 추구하는 것은 배, 먹는 거, 먹는 거. 잘 먹고 잘 살고 무엇을 먹을까, 어디에 가면은 맛있는 게 있을까, 온통 그거밖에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어디에 있어요? 하늘에 시민권이 있는 거죠. 하나님을 만나는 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그 만나는 그걸 바라보면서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거죠. 내가 누구를 가까이 하는 데 따라서 생각이 달라지는 거죠. 판도가 달라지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린아이라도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하나님이 그를 기쁘게 여기십니다. 내가 비록 가지고 있는 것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가 하나님을 기쁘게 여기십니다. 오늘 시편 기자가 두 가지를 깨달아요. 아, 맞았어. 내가 성소에 들어갈 때에 그들의 멸망이 얼마나 가까운지 그걸 깨닫게 되는 거죠. 해 아래서 하나님 없는 사사, 세상에서 사는 모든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은 먹고 마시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잘 되는 거, 명예를 가지고, 그리고 그 권력을 가지는 거. 그런데 그게 한순간에 무너지고 마는 걸 압니다. 영원하지 못해요. 그래서 허무해요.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은 허무하지 않습니다. 영원해요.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뭘 깨달아요? 내가 누군지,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무엇이 진짜인지를 깨닫게 되는 겁니다. 두 가지를 꼭 기억하십시오. 첫째는 하나님 성소에 들어가는 것, 예배를 소중하게 여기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 내 일상생활에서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 받으십니다. 우리 모두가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